고대 이집트의 수도인 멤피스인데요. 멤피스에는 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자의 대형 피라미드, 사카라의 계단식 피라미드, 그리고 동물 묘들이 있는데 세라피움도 있습니다. 주변의 주택이랑 신전보다 더 잘 보존이 되었었는데 멤피스는 파라오 시대 때부터 아라비아의 정복이 될 때까지 3500년 동안이나 이집트의 수도였고 정치 중심지였습니다. 나중에 카이로로 대체가 됐는데 현재 멤피스는 유적이 4제곱미터, 왜냐면 다 건드리고 훼손을 한 거예요. 그 위에 미트라히네랑 엘바드레세 같은 마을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이 멤피스는 삼각주 정점에 위치했고 나일강 유역을 통제하기에 너무나 적합한 위치였고 두 땅의 균형을 정하고 최초의 명칭은 이네브헤지라는 하얀 요새라는 뜻을 가진 그러한 명칭을 갖고 있었는데 토착신 프타의 신전도 있고요. 사카라 묘의 왕실 피라미드가 서쪽으로 길게 뻗어나가서 도시가 굉장히 커졌었고 지금 신전 근방에는 지금 현재는 물이 잠겨서 신왕국 시대 때 지배자 람세스 2세의 석상이랑 설화석고 스핑크스가 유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파라오 시대의 나일강의 흐름이 동쪽으로 바뀌게 되면서 지금 위치에 가까워졌고 신전이 점차 남쪽으로 동쪽으로 확산이 되었고 프타신이 살아있는 현현인 아피스 황소를 신으로 여겨서 아피스 황소를 미라로 만든 건물을 멤피스에 세운 거고 22왕조 세손크 1세 때 이 황소의 사체를 미라화해서 신성가도 막 행진을 하면서 대형 화강암 관에 넣어가지고 세라피움이라는 지하묘에 묻었다고 합니다.